자, 여러분은 지금 어, 욕 therapist 이영석 그리고 꼴통테이너 오종철이 진행하고 있는 꼴통쇼 함께 듣고 있습니다.
네.
오늘 꼴통 마스터 배기성 씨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와우! 우!
아.
아니 어, 아까 이 부 마지막 질문 이제 답하기 전에 아까 그렇게
네.
네.
노래 제목에 대한 중요성을 그렇게 잘 아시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
뭐 내 인생이 봄날에서 봄날도 훅 갔는데 하필이면 왜 신곡이 인간 새끼예요 그러면.
예예. 네. 인간 새끼. 저는 어차피 인간 새끼니까요.
<laughs> 그렇게
네.
네네네.
해서 오케이.
네.
자, 그럼 아까 질문했던 내용에 대한 답변 듣겠습니다.
네.
네. 사실 그 꼴통쇼에 나오면서 두 가지를 제가 생각을 했어요.
네.
버티자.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건데 마지막 형님이 탁 어떻게 알으셨는지 그
네.
네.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미리 제가 매니저님하고 말씀 나눴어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그 엠포라는 그 그룹을 했었어요.
맞아요.
네.
김원준 씨, 그리고 유리상자 이세준 씨, 그리고
시.
네.
가수 최재훈 씨 이렇게 저와 네 명이서 했을 때 뮤직뱅크를 이제 출연하기 위해서 많이 하는데 피디가 구십 도로 인사를 하면서 악수를 청했어요.
네. 어.
그때 느꼈던 건 뭐냐면 이제 내가 빠질 때가 됐구나.
어.
이제 인기가 떨어지고 어느 정도는 이제 끝 하향을 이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서 문득 억울함이 들죠.
어.
네.
어, 내가 왜?
왜?
그런데 가만 보니까요. 지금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종범 형님이 어, 내가 정말 잘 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어, 나한테 전화오고 다 내 편 같더니만 지금 이제 야구를 관두고 했더니 아무도 연락이 없더라.
네. 네. 네.
그거는 본인이 생각하신 거예요.
네.
단 한 명도, 여러분들 자세히 생각해 보면 단 한 명도 이종범 너 네 이제 인기 떨어져서 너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할 거야, 전혀 없어요.
네. 네.
맞아.
그게 저입니다. 뭐냐면 나는 이제 나이가 많고 이제 후배들에게 이 자리를 물려줘야 되겠다.
어. 네.
그래, 내가 이제 인기가 떨어졌으니까 이제 이 자리는 아이들에게 줘야 되겠다 라는 얘기를 저에게 단 한 명의 가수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어.
아.
생각해 보세요.
그러네요.
기성아, 너 이제 내 생에 봄날은 갔잖아.
네.
너 그 노래 나온 지 십 년이 됐는데 너 이제 그만해라.
네.
너 그만하고 뭐 트로트도 하든가 뭐 이제 너 이제 그 자리 좀 비켜줘라 라고 저한테 얘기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 네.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나 스스로 나를 질책하고 내가 관두게 하는 거죠.
어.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거냐면요. 여러분들 주위에 내가 지금 좀 힘들고 괴로울 때, 야, 너 이제 막 갔어. 이제 하지 마. 넌 이거 네 직업에 넌 재능이 없는 아이야. 하지 마. 라고 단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들.
음.
나 스스로가 나는 아니야. 나는 이거 아니야. 난 병신 같아 진짜. 나는 아닌 것 같아. 관두자. 엄마, 나 이제 관둘래.
친구야, 뭐 좋은 일자리 있냐? 누가 시켰어요? 제가 한 거예요.
다 자기 스스로가.
제가.
예. 스스로.
스스로가 나를 자책을 하고 자해를 한 겁니다.
음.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어느 누가 손가락질 한 사람도 없고요.
어.
아, 쟤 또 나왔어.
맞아, 맞아.
절대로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제가 티비를 나오던 나왔을 때 단 한 번도, 아마 여기 저를 오신 분들이 저를 처음 봤을 때 어 뭐야 쟤 아직도 이래? 아직도 방송해? 라고 하면 어 오랜만이네.
그렇죠.
어 야 아직도 있었구나.
어.
쟤 왜 나왔어? 라고 생각한 아무도 없어요.
어.
근데 우리가 스스로 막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스스로 아, 내 나가면 또 여러분들이 아, 쟤 왜 나왔어? 다 늙어 빠져갖고.
<laughs>
없어요. 대놓고 저 이제 그만 나오시죠 하는 사람도 없어요.
어.
그리고요, 인기가 떨어져서 나를 안 찾을 거야.
예.
아.
나를 이제 안 찾아. 피디들이 가요.
예.
저 선생님 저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어디 계셨어요?
그러니까.
저 늙어서 안 써주시려고 그러셨죠?
<laughs>
아니에요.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예.
맞아.
배기성 인기 떨어졌으니까 쓰지 말자가 아니라 너무나도 똑같은 직업군들이 많기 때문에 머릿속에 있, 없어진 거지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고 너, 나는 인기가 떨어져서가 아니에요.
아. 맞아. 아.
예.
내가 다시 갔어.
맞아.
감독님, 어우, 아, 왜 안 나왔어요? 왜 안 나왔어요? 저 써주실 거죠? 써야죠, 써야죠, 써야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버라이어티에서 수, 수많은 연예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지금 연예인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종편하고 케이블이 생기면서도 연예인들이 정말 많지만 배기성은 인기가 떨어져서 쓰지 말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 번, 한 명도 없지.
어.
나 혼자 나 인기 떨어져서 아, 나 이제 그만 가야 돼. 가수 그만 관둘게요. 나 혼자 나 혼자 쇼를 한 거죠, 쇼를.
예.
맞아.
그러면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자, 그럼 제일 가해자는 누구냐?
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예. 어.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냐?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가 가해자가 되지 말아야죠.
그, 그러니까 내가 나에 대한 가해자가 되지 말아야 되나?
예.
나 왜 나한테 죄책감을 느끼고
어.
예.
자격지심을 만들어 갖고 왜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예.
나 스스로가 나는 기성아 너는 아직도 돼.
예.
노래하라면 난 노래할 수 있어.
예.
그리고 나만 늙어? 니네들도 늙어.
어.
관객도 늙고 피디도 다 늙어.
어.
같이 늙고 같이 죽는 건데 왜 그 사람들은 왜 나를 인정을 안 하냐라고 생각하는 건 내가 하는 거예요. 이 인간 새끼가요.
어. 예.
이 인간 새끼가 하는 거지.
자, 그러면서 노래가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어, 세 번이나 홍보하셨어요?
예.
아, 역시. 아우. 비슷해. 어, 근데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
맞는 말이야.
뭐냐면 나 스스로 가해자가 되지 말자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기성아 너 잘났어. 자, 박수를 쳐. 제가 라디오를 진행할 때요, 힘든 싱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예.
네.
어.
힘든 힘든 싱어.
힘든 싱어, 히든 싱어가
예.
예, 너무너무 유명해서 초대하기
아니고 힘든 싱어.
예.
힘든, 너무너무 안 유명해서 출연하기 힘든 가수들이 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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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웃으세요? 지금 손가락 나한테 지금 손가락질하는 거죠?
어. 어.
나 그만 나오라고. 그래 너는 힘든 시간 나가야 돼.
아니야.
그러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다 나만 그런 거예요.
그렇게 또 지금 강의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자격지심 걸려가지고 한 번 웃었는데 그냥 재밌어서 웃으셨잖아요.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했는데. 맞아.
근데 <laughs> 나를 보고 비웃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나를 가해자로, 가해자를 만드는 거지, 그죠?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형님들이 나오고 누님들이 나왔을 때 대부분 심지어는 삼십 년 동안 방송을 한 번도 출연 못하는 형님들이 나오셔서 첫 곡을 부를 때 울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 코너를 만든 이 코너를 만든 우리 정경훈 프로듀서가 이 코너를 만들면서 정말 힘든 싱어라는 코너를 만들면서 정말 소외된 정말 설 자리가 없어서 삼십 년 동안 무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우리가 찾아보자.
아.
그래서 지금 벌써 백삼십일 명이 왔다 갔습니다.
와우.
야.
그런데 그 백삼십일 명 중에 누가 있었냐면요.
예.
태진아도 있고요.
예.
뭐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지금 스타덤에 오른 가수들도 다 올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동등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근데 때로는 정말 노래를 못, 야, 내가 들어도 민망할 정도로 노래를 못하면 청취자들이 바로 연락해요.
예.
니네 방송을 왜 그딴 식으로 노래를 못, 나, 내가 가서 노래를 해도 되겠다 그러면 그 얘기를
어.
아.
절대로 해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자기가 가수를 시작했을 때 아이를 낳고 애가 대학을 가고 군대를 가고 방송에 첫 방송이 나온 거죠.
예.
그랬더니 메시지가 왔어요. 군대에서 아빠 화이팅.
예.
그걸 보고서 막 노래 부르면서 우는 거예요.
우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나 옆에서 막 자까라고 다 눈물 받아줘. 왜냐면 그 고생한 걸 아니까.
예.
그러면 나는 하, 나는 정말 잘 됐다.
예.
그깟 뭐 십 년 무명한 건데 뭐.
예.
이 형은 삼십 년 동안 이제 첫 방송 나왔는데 노래 부르면서 제가 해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아까 형님이 하셨던 것처럼. 자, 오늘 오종철 씨 노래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 노래를 못해도
예.
그러니까.
으아!
<laughs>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네요.
예.
어.
아주 아주 창피해 죽겠어요.
어, 이거 좋다 이거.
제가 창피해 죽겠는데도 이렇게 하면요, 청취자 여러분들이
아, 이거.
예.
너 노래 못했는데 왜 이렇게 오버하면서 박수 치냐고.
어.
예.
그런데 단 한 명 정작 가수는 너무나도 이 에너지를 받고 가요.
예. 예.
그러니까 형님이 말씀하셨던 게 정말 맞는 게 뭐냐면 이 돈 안 드는 건데 이 박수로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처럼 항상 사람들을 대할 때 욕하지 말고 항상 사람들 할 땐 설사 나쁘더라도 좋은 얘기만 해주시면 언젠가는 나한테 와요.
예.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인과응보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
인간보.
예, 저는 단 한 번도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이 좀 많고 웃기고 그러겠지만 사실 경상도 토백이라 정말 무뚝뚝해요.
아.
어.
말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좀 만들어진 거고 약간 가식이 좀 있는 거죠.
음.
제가 가식이 있는 건데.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예.
우!
예.
우!
그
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박수 친 만큼 친 만큼 친 만큼 형 형님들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결정적일 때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쳐줄 겁니다.
<laughs> 오!
그럼요.
그거예요.
어.
오!
네. 그,
그래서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그거예요.
어.
절대로 나 스스로에게 가해자가 되지 말자예요. 절대로.
어. 자기 발목 자기가 말.
용기와 힘을 줘야죠.
네. 여러분들 그 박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녀분들한테 박수 치는 부모들이 많잖아요.
음.
사실 제일 많이 박수 쳐줘야 될 사람이 내 가족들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너무 맛있는 음식 만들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박수 쳐줘야 돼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이들한테도요. 어, 너 오늘 우리 성민이 예를 들면 뭘 잘했어요. 너무 고마워요 라고 이렇게 박수 쳐줘야 되는데 우리 못한 것만 지적하려고 하잖아요, 부모들이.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부모는 나한테 맨날 뭘 지적하는 사람이지 칭찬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박수가 정말 되게 중요한 보약이에요.
음, 맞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박수 잘 치는 사람들은 얼굴 피부도 틀려요.
좋아지고 그리고 목청이 보일 정도로 크게 웃으라고.
네,
맞아.
네, 맞아요.
그만큼 웃으면 진짜 복이 오고.
네,
예전에 오늘 또 이렇게 모든 형님부터 말씀하시니까 제가 생각난 게 있는데
네,
어.
유태인의 교육 방법을 제가 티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어, 티비에서 본 걸로.
예, 아이들을 학교에서 오면은 뭐부터 물어봐요? 종철 씨는 아이에게 어, 어, 그다음에 물어보는 것도 오늘 무엇을 공부하고 왔니?
보통 오늘 뭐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 뭐 이런 거 물어보죠. 뭐, 뭐 그렇지 이제 그런 거.
이런. 예. 근데 유태인은 안 그렇대요.
네,
오늘은 선생님께 어떤 질문을 했니?
아,
네, 네,
그러니까 창의성을 발견한 거죠. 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냐는 거를 왜 꼬치꼬치 캐물어야 됩니까?
네,
내가 궁금한 거를 물어보고 있는 것들을 물어봄으로써 집에 와서 부모님에게 알아서 물어본대요.
네,
어.
오늘 선생님께 이런 질문을 했더니 이런 대답을 했어. 엄마, 아빠 이런, 이런 건데 그러면은 그게 대화가 되는데 오늘 뭐 배워갖고 왔니?
이제 그런 얘기. 그렇지. 어. 아, 나 오늘 혼나기만 했는데.
그래서 저, 저 뭘로 피타고라스가 뭐 너는 공부를 안 하고 새끼야.
뭘 뭐?
뭐 공부해 어? 학교 가서 뭘 공부해 가서 막 얘기를 하란 말이야 임마. 선생님 뭘 가르쳤냐고.
뭐 연극하세요?
예?
뭐 이거 연극 홍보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설 아니 여러분들 우리나라 엄, 엄마 아버지의 전형적인 들어가 공부해 새끼야.
어 이거 어, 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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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laughs> 아 그래서
또 또 또 또 티비 볼 들어가 새끼야 빨리 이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너는 오늘 선생님께 어떤 질문을 했니? 그러면 엄마 아빠 오늘 선생님께 이런 질문을 했더니 선생님이 이런 대답을 했어 라고 얘기하는데 자 오늘 무엇을 배워갖고 왔느냐?
아, 그러니까
피타고라스의 너는 공부 시간에 또 저작바짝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열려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칭찬하고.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질문 전문가를 만나서 여쭤봤더니 음, 우리나라가 칠 세의 언어는 이십오 퍼센트를 질문을 섞어서 이게 한대요. 언어 중에 칠십, 이십오 퍼센트가 언어 질문인데 구 세부터는 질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인을 분석했더니 어른들이 질문을 못하게 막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왜 이렇게 말이 많냐.
그러니까 그거
네.
어, 맞아요.
그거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애기는 어떻게 나와?
어.
네.
들어가 공부해 새끼야!
<laughs>
그거부터 부모와의 대화는 단절이 되는 거예요.
예.
어떻게 해서든 아름답게 꾸며줘야죠.
예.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아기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 궁금한 거를 왜 들어가 새끼예요.
예.
들어가 공부해 새끼야.
예.
그거 몰라 대 임마.
예.
이거 엄마한테 물어봐요.
아직도 엄마한테 그렇게 물어보죠 지금도. <laughs> 지금.
아직도 저는 궁금합니다.
예.
어떻게 아기가 나오는지.
예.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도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면 들어가 새끼야. 그래 들어가서 들어가.
그래서 우리가 보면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우!
아니 나 알라이 아니야?
아.
알라이잖아.
라인들 아직도.
왜 엄마는 얘기 안 해주는 거야 나한테?
엄마한테 물어본 줄 알고 여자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한테요.
<laughs> 어.
아.
그래서 <laughs> 우리가 부모들이 사실은 교육을 먼저 받아야 돼요.
오늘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케어하는지 가르쳐야 되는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맞아. 부모 교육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그냥 사랑해서 아이를 낳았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그 아이를 잘 우리가 교육시키려면 내가 먼저 배워야 되는데 부모들이 받지 않아요, 교육을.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후세대가 우리보다 훨씬 못 살 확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이 좀 많이 반성해야 돼요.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우린 두려움으로 키우잖아요. 우리 엄마들의 최고 유행어가 뭔지 아시죠? 야, 너 이거 하면 큰일 나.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너 거기 안 가면 큰일 나.
제가 더 무서운 거 가르쳐드려요?
예.
네.
집에 가서 보자.
<laughs> 너 큰일 나. 집에 가서 보자.
집에 가서 보자 너. 이놈 새끼 그만 뛰어다녀!
그걸 지금 <laughs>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집에 가서 보자 너.
너 너 좀 이따 봐.
<laughs>
어.
어 정말 무서운 거죠.
남들 앞에서는 아무 일 없는 척하고.
네.
그러니까 그좀 그런 그런 대로 하면 진짜 아이들이 요즘 뭘 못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요.
그러니까 두려움으로 아이들 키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반드시 될 때까지.
자, 즉시 될 때까지.
와우.
아우, 예. 자, 어, 오늘 배기성 씨하고 얘기 너무 즐겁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요. 저
이 주째예요.
그냥 얘기로만 끝낼까요, 오늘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이, 왜?
아, 원래 우리가 이게 챌리 어?
예.
노래도?
노래 듣고 싶어요?
아, 노래도 듣고 싶으세요?
오늘 노래 준비가 되셨어요?
노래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요.
예?
네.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네.
못하죠?
예.
어?
네. 오늘 네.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엠알이 없어요.
아니 없어도 아까 영어 선생도 노래를 했는데요? 발차기 하면서?
예.
영어 선생도 했는데?
예.
뭐 뭐예요? 인간 새끼요?
인간 새끼.
<laughs>
인간 새끼 여기 저희가 음반 나 그러니까
아, 인간 새끼는 처음 들었기 때문에 잘했는지 못했는지 잘
네네.
어.
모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 새끼가 녹음만 할 줄 알지 아직 못 외웠어요.
예. <laughs>
이게 이제 마스터링 나오고 앨범 자켓 나오는 동안 이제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이제 하는
예. 예.
어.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인간, 그러니까 개새끼는 너무 귀여워, 소새끼는 너무나 예뻐, 이 관계도 하지도 못하고 남의 것을 빼앗지도 않아. 오히려 인간에게 버림받아 잔혹한 인간에게 잡혀먹혀 잘 살고 못 사는 건 나는 듯 안 된다란 나란 나는 인간 새끼야.
와우.
와우!
아.
우!
야.
와우.
와우!
야.
야, 이거 가사 들으니까 이거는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예, 예.
근데 이거 노래가 예.
아, 그, 잠깐 그런데 애들이 이제서야 보이네요.
예.
어떻게?
근데요, 우리 부모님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아이들은 부모 앞에서는 욕 안 하잖아요. 근데 아이들끼리 있을 때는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찔리 <laughs> 찔리지?
그죠? 그러니까 아니, 그걸 찔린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둘이서 둘이 대화하고 있잖아요.
어.
지금 애기 둘이서 찔리지 너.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백 년 전에도요. 백 년 전에도 어른들이 요즘 애들은 말을 안 듣는다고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요즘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실은 아이들끼리는 언어가 있는 건데 그걸 우리가 존중해 줘야 되는데 뭐 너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실은 네.
맞아. 어, 저희가요, 그 우리 꼴통 투어 가서 저희는 담배 피는 아이들도 담배 이렇게 끊게 만들었었잖아요.
더, 예, 더 많이 피라고 해요.
어.
네, 가서는 더 피라고 그러고 막 사주거든요,
어.
사주고요.
담배를.
몸에 나쁜 건 먹어서 없애버려야 된다고.
어.
어.
그리고 네가 한국에서는 학생이지 필리핀에서는 관광객이야, 막 이러면서.
예. 예, 막 술도 사주고.
어. 그러면서 이, 예, 이, 예.
그런데 요즘에 보니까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요.
예.
이제 어린 친구들이 약어 갖고 자기 몸에 안 좋은 걸 안 하더라고요.
예. <laughs>
진짜로
스스로.
예.
예전에는 저 호기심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뭐 어렸을 때만 해도 담배 피우고 막 그러면 몰래 담배 피우고 그랬잖아요.
어.
그리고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그리고 나쁜 거다 그러면 더 하는데 요즘 중고등학생들, 그러니까 고등학생들 모르겠는데 중가 초등학생 중학생들 보면 안 펴요.
예.
어.
어.
왜 안 펴? 내 몸 내가 나쁜 걸 왜 펴요? 이래요.
어.
으이씨.
오히려 훨씬 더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더 자식을 자식들 우리 아이들을 조금 더 믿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
진짜.
그러니까 그 담배 피는 친구들한테 왜 담배 피냐고 들어봤더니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담배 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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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그 정도 스트레스였으면요, 어, 어디 가서 사람을 때렸거나 어디 가서 물건을 부셨을 텐데 스스로 자기 몸을 축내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어.
어.
이게 뭐냐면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라는 걸 가르쳐준 적이 없어요.
맞아.
그 아이들이 사람이거든요. 그 아이들도 이 안에 속이 있고 감정이 있는데 우리는 아이니까 어리니까 이 아이가 뭘 모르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어른들은 스트레스 받았을 때 뭐 합니까?
어. 맞아.
술, 술 먹고 담배 피잖아요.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가르쳐주지 않고 원인은 그들이 다 제공한 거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나서 야, 진짜 그 원인만 한번 들어봐줘도 아이들한테. 그래서
그래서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담배 더 피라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원인을
예.
그래서 아니 저희가 가서
해결해 주니까 원인을 해결해
예.
포커하고 고스톱하고
줬어요. 네.
음.
담배 피고 술 먹는 거 가르쳐줬죠. 스트레스 풀려면 이런 거 해라.
네.
어, 예.
어, 그리고 원인을
근데 예, 예.
예.
들어주고 원인을 해결해 줬더니 스스로 담배를 끊을 생각을 해보더라는 거죠.
예. 어, 펴봤더니 그러니까 일단은 겹쳐야 되겠네 담배.
네.
예.
근데 제가 그 어린아이들 얘기 나중에 말씀드리면 저 원래 학교 할 때 운동선수였거든요.
음.
운동선수들은 사춘기가 거의 없어요. 왠지 아세요? 운동을 하면서 땀을 몸 밖으로 발산시키면
아.
음, 에너지를.
그런 그 사춘기를 겪더라도 되게 짧은 시간에 해결이 되고, 혼자 사춘기란 게 뭐냐, 혼자 지가 생각하고 혼자 답내면서 자기 자기가 만들어내는 심리거든요.
어.
근데 운동이라는 건 남하고 같이 하잖아요.
음.
하면서 그런 생각, 내가 주는 에너지가 십이면 십을 운동하는 데만 쓰기 때문에 그런 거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것도 운동으로서 스트레스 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운동을 아이들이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요즘 학교 시간표를 보니까 체육 시간이 점점 줄더라고요.
못하게 하잖아요. 체육 시간 없애고.
사실 네.
그 형님 또 함께 한다는 얘기를 또 하니까 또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유행어 형이
오늘 제가
네.
하시니까 뭐 이렇게.
쌓아놓은 것들을 다 지금 풀어.
네.
오늘 오늘 왜냐면 오늘 처음 이런 모습을 처음 보여드리는
네.
그렇죠.
모습이니까 이 요즘에 정말 심각한 게 자살이지 않습니까?
네.
자살인데 대부분 이제 연예인들을 이제 항상 보면은 이야기가 쉬우시니까요. 가수하고 연기자들은요 항상 어떤 창작 활동을 하거나 연기 생활할 때 항상 혼자 해요.
음.
어.
혼자 곡을 쓰고 혼자 노래 연습을 하고 연기자는 혼자 독백을 하고 거울을 보고 연습하잖아요.
아.
항상 나와 대화해 줄 수 있는 건 거울에 있는 나였거든요.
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개그맨들은 자살이 없습니다.
네.
그 이유는
같이 하잖아요.
함께 하니까.
함께해서예요.
네.
함께해서 자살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자, 오종철 씨가 후배들한테 욕을 해요. 너 이 개그 이렇게밖에 못해? 야, 이러려면 관둬, 꺼져. 가요. 가면은 옆에서 힘내.
위로해주죠. 어.
야, 나 오천 원인데 소주 한잔 하러 갈래?
그렇지.
어.
거기서 푸는 거예요, 오천 원으로. 자, 가수는요. 야, 노래 이렇게 뭐, 이렇게밖에 못해. 야, 집에 가서 빨리 연습하고 와.
아.
가면 집에 혼자 들어가요.
어.
아.
연기자 선배가 너 연기 그딴 식으로 할 거야?
그렇지. 연기 못하고.
어, 또 빙의가 됐네 또.
오늘 자꾸 오늘 자꾸 상황
예.
<laughs>
연기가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아, 연극영화과 출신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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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잘한다 근데.
네.
야, 너 왜 연기 그따구 그래?
어. <laughs>
네.
저 정도는 나 정도는 되지. 야, 누가 함부로 주방에 들어가래. 이런 거 왜 못해? 하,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에 혼자 들어가요.
또 혼자 들어가.
개그맨은 절대로 혼자 안 들어가요. 아, 나 오늘 열받아 죽겠네. 야, 우리 집 가서 잘래?
<laughs>
<laughs> 그래, 그래 뭐 갈 데도 없는데 가자.
네.
이거거든요.
음.
뭐냐면, 자, 그런 나쁜 생각을 하게끔 못하게, 아예 못하게 하려면 누군가가 함께 있어줘야 됩니다.
어. 맞아요.
그럼요.
그래서 개그맨들을 보면 자살률이 영이에요.
음.
네.
그것처럼 뭐냐면 여러분들 주위에 그런 거 외로워하고 뭐 혹시나 이제 부모, 혹시나 자녀들이 그런 생각을 못하니까 항상 함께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함께 해주는.
음.
함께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뭐 술 안 먹어도 돼요. 옆에만 이렇게 앉아 계세요. 이렇게. 그럼 뭐 하려고 어허 어허.
그러니까.
요거만 해도 충분한 거죠.
네.
꼭 혼자 있는 사람들이 나와 대화할 사람은 내 거울 속에 나 자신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지 않게끔만 해준다면 우리나라 자살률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맞습니다.
네네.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자, 어, 이제 어느덧 맞춰야 될 시간이 됐어요.
아니요. 제가 뭐 가시 맞춰야 돼요?
어, 너무 감사해요. 네.
네.
가세요. 저 혼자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자.
<laughs> 아니, 네.
어, 네. 저희가 이 부는 여기 어, 뒤에 치킨집에서 또 이 부
네.
아, 네, 치킨집에서요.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 저희 또 뒤풀이까지, 저희
네.
네네네.
뒤풀이까지도 쇼니까요. 자,
그럼요.
음.
우리 끝으로 앞으로 네, 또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인사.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저의 목표예요.
네.
네.
맞아요.
저는 아직도 버틸 거고요. 죽을 때까지 버틸 거고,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아까도 뭐 우스갯소리 했지만 여러분들하고 저희 같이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오.
네.
않습니까?
어.
그래서 먼저 돌아가시던 제가 먼저 죽던 함께 함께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배기성 씨에게 여러분 아낌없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기성!
배기
배기성! 배기성!
와우!
배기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